같은 자식인데 누구 집은 고맙다 하고 누구 집은 속이 문드러집니다. 어릴 땐 다 비슷해 보였는데 나이 들수록 너무도 다른 길로 흘러갑니다. 한쪽에선 자식 덕에 산다는 소리가 들리고 다른 쪽에선 자식 때문에 산송장이 됐다는 한숨이 들립니다. 그 한숨을 몇 년, 몇십 년 안고 살아오셨다면 이 이야기를 그냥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지금 만나는 이는 전생에 심은 씨앗의 열매다. 자식은 부모의 업이 모여 태어난다. 내가 낳았다고, 내가 기른다고 온전히 내 마음대로 되는 존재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 아이는 내가 갚지 못한 은혜가 다시 찾아온 것일 수도 있고, 내가 풀지 못한 원망이 다시 문을 두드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 아이를 복이라 하고 또 누군가는 그 아이를 짐이라 말하지만 그 실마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인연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자식, 그 아이는 왜 내게 왔을까요? 이 질문의 답을 오늘 부처님 말씀 안에서 찾아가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 마음은 점점 더 자식에게로 향합니다. 몸이 아파도 자식 걱정부터 하고, 잠이 안 와도 자식 생각에 뒤척이고, 입에 밥이 안 넘어가도 자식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지 먼저 떠올립니다. 그런데 그 자식이 내 마음을 모르고 돌아설 때가 있습니다. 전화 한 통 없는 날이 길어지고 속내를 말해도 딴청만 부릴 때 부모 마음은 서럽고 쓸쓸해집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내가 저 아이한테 뭘 그렇게 못해줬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탓하다 문득 떠오르는 물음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왜 내게 온 걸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은 전생에서 맺은 인연이 다시 찾아온 것이다. 은혜를 갚으러 오기도 하고 원망을 풀러 오기도 한다. 어떤 인연은 내가 예전에 베풀었던 따뜻한 말 한마디로 다시 찾아옵니다. 그때 건넨 밥 한 숟가락 붙잡아줬던 손 하나가 지금 아이의 웃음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외면했던 누군가의 눈물, 놓아버렸던 인연의 끈이 지금 자식의 무심함으로 되살아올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모두 똑같은 아이지만 그 안에 담긴 인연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아이는 나를 웃게 하고 어떤 아이는 나를 참 많이도 울게 합니다.
그러나 그 차이는 부모가 잘했느냐, 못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갚지 못한 은혜는 빚이 되고 풀지 못한 원망은 업이 된다. 그 아이는 내가 언젠가 감당하지 못했던 마음의 조각을 다시 품고 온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다시 만난 건 그 인연을 이번 생에서 정리하라는 뜻입니다. 마치 어지럽게 얽힌 실타래가 내 앞에 놓여 내 손으로 하나씩 풀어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전에 한 어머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큰아들은 눈빛만 봐도 마음이 통하는데 작은 아들은 숨만 쉬어도 싸움이 나요. 그 마음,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같은 품에서 키웠고 같은 음식을 먹였는데도 왜 이렇게 다른가 싶을 때 그건 단순히 기질이나 성격이 아니라 서로 간에 맺어진 인연의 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인연은 때론 은혜의 기억으로, 때론 풀지 못한 원망으로 남아 지금 아이의 모습에 담겨옵니다. 지금 그 아이가 부모에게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가, 그건 부모가 저질렀기 때문이 아니라 함께 엮인 오래된 인연의 흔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이야기가 모든 고통을 감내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그 아이를 향해 쏠리는 원망을 조금만 내려놓고 이 인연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 한번 돌아볼 수 있다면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식은 단지 자식이 아닙니다. 그 아이는 당신이 감당하지 못했던 과거의 한 조각, 혹은 당신이 이미 베풀었던 복의 열매일 수도 있습니다. 그 눈빛 안에는 당신이 아직 끝내지 못한 인연이 살며시 묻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식은 부모를 비추는 가장 가까운 존재입니다. 단지 닮은 점이 많기 때문만이 아니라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고스란히 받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가까운 인연이 가장 큰 깨달음을 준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바로 그러합니다. 아이의 말과 행동에는 부모가 미처 인식하지 못한 자신의 내면이 드러납니다. 화를 잘 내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예민하고 불안한 기질을 보일 수 있고, 늘 걱정이 많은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자신감보다는 위축된 마음을 먼저 배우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성격의 차이가 아니라 부모의 내면이 자식을 통해 반영된 결과입니다.
어떤 부모는 자식을 보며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가 하고 답답해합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자꾸 반항하고 부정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그 안에는 부모가 의식하지 못한 통제, 지나친 간섭 또는 인정받고자 하는 집착이 깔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싫어하는 일을 탓하지 마라. 그대 마음속 그림자가 상대의 모습에 드러난 것일 뿐이다. 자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인연이자 인과입니다. 그 인과는 지금 내게 어떤 마음이 남아있는지를 가장 직접적으로 드러내줍니다. 자식이 내 말을 따르지 않을 때 그 행동을 통해 부모는 자기 마음속에 남아있던 기대, 분노, 인정 욕구 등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자식을 거울 삼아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다스려 나가는 것이 부모에게 주어진 중요한 삶의 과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괴로움이 그대를 따르고 마음을 다스리면 평안이 그대를 따른다. 자식은 바로 그 마음 다스림의 기회를 주는 인연입니다. 내가 자식을 통해 괴로움을 느낀다면 그 괴로움은 아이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아직 다스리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눈빛 하나에 흔들리고 아이의 말투 하나에 상처받는 것은 결국 내 안에 남아있는 감정의 반응이 작동한 결과입니다. 그렇기에 자식을 탓하기보다는 그 반응을 바라보며 자신의 마음을 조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식은 부모를 시험하기 위해 온 존재가 아닙니다. 그보다 부모가 마음을 닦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가장 가까운 인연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자식을 본다면 부모는 아이의 행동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가라앉히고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자식은 내 뜻대로 되지 않지만 그 아이의 모든 반응은 지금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을 외면할 것이 아니라 담담하게 마주하고 그 속에 드러난 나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 그것이 자식을 대하는 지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에게 원망을 안겨주는 이는 그대의 업을 풀어주는 스승이니라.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크게 부딪히는 관계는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가장 깊이 건드리는 존재입니다. 그만큼 자식은 부모에게 가장 중요한 가르침을 주는 인연이 됩니다. 자식은 어릴 적에는 기쁨을 주는 존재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모의 인내를 시험하고 기대를 꺾고 마음을 흔들기도 합니다. 그 모든 과정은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부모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돕는 계기가 됩니다. 어떤 부모는 말합니다. 나는 자식 때문에 참 많이도 울었다고. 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자식에게서만 오는 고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쌓아둔 자신의 미련, 집착, 기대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 자식은 그것을 드러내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식은 스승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자식을 품을 때 자비를 기르는 줄 알아라. 그대가 자식을 기를 때 깨달음을 배우는 줄 알아라. 자식을 기르는 일은 단순히 책임을 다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 과정에서 부모는 자신의 마음을 내려놓고 고집을 줄이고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 연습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자식이라는 존재가 없다면 부모는 이 마음 공부를 해볼 기회조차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식이 아무리 말을 안 들어도 부모는 함부로 그 인연을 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억울하고 서운해도 참고 기다리고 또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 모든 시간이 자식이 부모에게 주는 가장 큰 가르침이 됩니다. 인내를 배우고 내려놓음을 배우고 기다림 속에서 분별심을 비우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피할 수 있는 길이 아니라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다리다. 자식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는 인연 앞에서 그 상황을 탓하기보다 이 인연을 어떻게 마무리 지을 것인가 그 마음 자세를 점검해야 합니다.
부모가 자식과의 갈등을 고통으로만 받아들인다면 그 인연은 원망으로 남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마음을 돌아보게 하는 기회로 받아들인다면 그 인연은 자비로 이어지고 복이 됩니다. 그러므로 자식은 단순히 기르기 위한 대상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가장 실질적인 스승입니다. 스승은 언제나 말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때로는 상대의 거울이 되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고 그 모습 속에서 내가 스스로 배우게 합니다. 자식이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식은 부모가 짓고 다듬어야 할 복의 대상이면서도 스스로를 가장 깊이 관찰하게 해주는 도반이기도 합니다. 지혜로운 부모는 자식을 바꾸려 하지 않고 자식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관찰합니다. 그리고 자식을 통해 마음을 배우는 이들은 더 이상 자식을 고통의 원인으로 보지 않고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것이 자식을 스승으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자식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나? 이 아이가 나를 도와주긴커녕 내 어깨에 짐만 더 얹는 것 같다. 그 마음을 품은 채 살아가는 부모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노후의 삶을 편하게 보내고 싶었지만 자식의 문제로 마음을 쓸 일이 끝이 없고 금전, 건강, 감정의 갈등까지 더해져 자식이 축복이 아니라 고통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부모는 스스로에게 죄책감을 갖기도 하고 혹은 자식에게 서운함을 쌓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인연 또한 우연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은 전생의 인연이 다시 찾아온 것이다. 은혜를 갚으러 오기도 하고 원망을 풀러오기도 한다. 지금 내게 고통을 주는 자식의 모습은 과거 내가 누군가에게 남긴 상처, 외면, 미련의 열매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인연이 지금 자식이라는 모습으로 되돌아와 내가 감당하지 못한 마음의 빚을 다시 갚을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군가를 탓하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복을 지을 수 있을지를 살펴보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자식이 짐처럼 느껴질 때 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먼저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지금 이 아이 때문에 지쳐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그 마음은 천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억지로 착한 부모가 되려 하기보다 이 인연의 무게가 왜 내게 왔는지를 조용히 되짚어보는 것이 부모에게 필요한 첫 번째 자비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다리다. 자식으로 인한 고통 또한 그 다리를 건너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 다리 끝에는 지금보다 편안한 마음, 더 단단한 자신, 그리고 새로운 관계의 가능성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부모가 자식을 위해 무조건적으로 희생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고 자신의 삶을 포기해야 한다는 말도 아닙니다. 오히려 부모가 지혜롭게 마음을 다스리고 자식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는 것이 가장 깊은 사랑이자 실천입니다. 자식이 변하지 않아도 부모의 마음이 달라지면 그 관계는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떤 어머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평생 자식 걱정만 하며 살았어요. 이젠 내 삶을 좀 살고 싶어요. 그 말씀 속에는 수십 년간 눌러왔던 책임감과 이제는 놓아주고 싶은 마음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을 놓아주는 것도 자비다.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은 자식을 완벽하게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고 물러서 주는 것입니다. 자식이 짐처럼 느껴지는 시기는 부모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볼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내가 얼마나 애써왔는지, 어떤 마음으로 이 인연을 지켜왔는지, 그리고 지금은 무엇을 놓아야 하는지를 차분히 살펴야 할 때입니다. 자식을 탓하기 전에 내가 내 자신을 너무 오래 돌보지 않았던 것은 아닌지 조용히 되물어야 합니다. 자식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돌보지 않은 그 시간이 이제야 피로처럼 드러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식이 짐처럼 느껴질 때는 자신을 먼저 돌봐야 할 때입니다. 지나온 삶을 인정하고 자식을 향한 기대와 염려를 조금은 내려놓고 이제는 내 마음을 다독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내 마음을 돌보면 자식이 그대로여도 나는 더 이상 그 인연을 짐처럼 여기지 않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면 평안이 그대를 따른다. 그 평안은 자식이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 평안은 부모가 자신의 마음을 지혜롭게 바라볼 때 비로소 찾아오는 것입니다. 사람은 살아가며 수많은 은혜를 받고 살아갑니다. 부모의 은혜, 스승의 은혜, 이웃의 손길, 하늘과 땅의 품까지. 그러나 우리는 그 은혜를 자주 잊고 살아갑니다. 고마웠던 마음보다 섭섭했던 감정이 더 오래 남고 받았던 도움보다 받지 못한 기대가 더 크게 자리합니다. 자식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처음 아이가 태어났을 때 작은 숨소리에도 감사했고 손을 잡고 걷기만 해도 기뻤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고마움은 희미해지고 서운함과 아쉬움이 마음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을 잠시 멈추고 이 인연이 내게 처음 왔던 순간을 떠올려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은혜를 아는 자는 복을 짓고 은혜를 모르는 자는 업을 짓는다. 자식은 부모에게 받았던 은혜를 되새기게 하는 존재입니다. 아이를 기르며 부모는 다시 자신이 자식이었을 때를 떠올리게 됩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안겼고, 누군가의 품에서 울었고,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을 그 아이를 통해 다시 배우게 됩니다. 그 깨달음이 바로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자비의 시작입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은혜는 샘물과 같아라. 퍼도 마르지 않고 마셔도 갈증이 가시지 않는다. 우리가 예전에 베풀었던 작은 선행, 놓치지 않았던 손길 하나가 지금 자식의 모습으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식이 건강하게 태어난 것, 별탈 없이 자라준 것, 지금 내 곁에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큰 은혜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를 도와주지 않아도, 말을 잘 듣지 않아도 그 존재 자체가 부모가 쌓아온 복의 열매일 수 있다는 관점을 부처님께서는 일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자식은 단지 기르고 보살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지금 내가 받은 은혜를 되새기고 앞으로 내가 다시 베풀어야 할 자비를 깨닫게 해주는 존재입니다. 자식은 부모에게 감사의 마음을 일깨우는 살아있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을 볼 때 처음에는 눈물이 흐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눈물은 고통이 아니라 은혜를 깨달을 때 흘리는 눈물입니다. 자식이 부모 곁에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하나의 약속이며 그 약속은 그냥 맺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인연의 결과로 다시 이어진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베푼 은혜는 사라지지 않는다. 반드시 길을 찾아 다시 그대에게 돌아온다. 자식을 바라볼 때 그 아이가 내게 무엇을 해주었느냐보다 내가 그 아이를 통해 무엇을 깨달았는지를 보는 것이 지혜로운 부모의 눈입니다. 내가 베푼 자비가 지금 내 앞에 서 있고 내가 쌓은 복이 지금 내 품에 안겨 있다면 그 아이는 은혜의 거울이자 마음의 거울입니다. 그 거울 속에서 부모는 다시 한번 삶을 돌아보고 감사의 마음을 되새길 수 있습니다. 그때 자식은 짐이 아니라 복이 됩니다. 그때 자식은 시련이 아니라 깨달음의 인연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자비로 이어지고 그 자비는 곧 삶을 맑게 하는 지혜로 이어집니다. 세상 모든 인연에는 시작이 있고 또 언젠가는 마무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그 어떤 인연보다 깊지만 그만큼 복잡하고 풀기 어려운 매듭처럼 얽혀 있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엮는 것보다 푸는 것이 더 어렵다. 그러나 풀지 못한 인연은 다음 생까지 이어진다. 이 말은 지금 맺어진 인연을 그저 참고 견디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지혜롭게 마무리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쏟은 사랑이 때론 집착이 되고 기대가 되고 서운함이 되기도 합니다. 그 감정들은 마음속에 쌓여 언젠가는 갈등으로 고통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매듭을 억지로 끊지 않고 조용히 풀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요, 놓아줌은 해탈의 문이다. 자식을 향한 걱정, 기대, 책임감이 자칫 마음의 무거운 짐이 된다면 그 짐을 내려놓을 줄 아는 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완성시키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한 시절 함께 걸어주는 동반자일 뿐입니다. 아이의 인생은 결국 그 아이의 선택과 수행 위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지 부모가 대신 만들어줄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해야 할 일은 모든 것을 끌어안는 것이 아니라 적당한 때에 놓아줄 줄 아는 일입니다. 놓아준다는 것은 무책임하게 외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지나친 간섭과 개입을 멈추고 그 아이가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공간을 내어주라는 뜻입니다. 놓아주는 순간 부모는 다시 자기 삶의 중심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였는지, 무엇을 좋아했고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를 비로소 돌아보게 됩니다. 자식을 놓아준 그 자리에서 비로소 내 인생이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비우면 채워지고 놓으면 돌아온다. 자식에게서 받은 상처, 말로 다 못한 서운함, 말없이 삼킨 눈물까지도 이제는 풀어야 할 때입니다. 그 감정 하나하나가 매듭이라면 그 매듭을 풀 수 있는 손길은 결국 내 마음의 자비입니다. 이제는 묻지 말아야 합니다. 왜 그 아이는 내 마음을 몰라주는가? 왜 나는 그 아이에게 외면당해야 하는가? 그런 물음은 끝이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이 인연을 어떻게 마무리 지을 것인가? 이 물음에 마음을 모으면 부모는 자식과의 관계에서 원망이 아닌 이해를, 서운함이 아닌 평온을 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풀고 인연을 가볍게 만들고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연의 매듭을 푸는 길입니다. 자식이라는 인연 앞에서 우리는 늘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기쁨과 고마움이 공존하고 서운함과 아쉬움이 얽혀 있으며 사랑하면서도 지치고 아끼면서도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 모든 감정은 자식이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내 삶에서 가장 깊은 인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인연의 실마리를 부처님 말씀 속에서 하나씩 풀어보았습니다. 자식은 내게 온 이유가 있고 나를 비추는 거울이며 마음을 배우게 하는 스승이었고 때로는 짐처럼 느껴지기도 했지만 돌아보면 모두 은혜였습니다. 그 인연을 억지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바라보고 자비롭게 풀어가는 것. 그것이 부모가 짓는 가장 큰 복이자 자식과 맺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인연입니다.
놓아줄 때 비로소 돌아오고 기다릴 때 비로소 이해가 깊어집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자식과의 인연, 그 인연을 원망으로 남기지 마시고 이해와 자비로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그대가 머문 자리의 거울이다. 거울을 닦으면 마음이 비추고 마음이 비추면 고요한 평안이 깃든다. 지금까지 품고 살아오신 그 마음, 그 누구도 대신 몰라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는 그 마음을 놓을 수 있는 지혜를 우리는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끝까지 마음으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오늘보다 내일 더 가벼워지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